어, 이, 삼 일 안에 좋아지는데 왜 입원해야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분당 육십 회 이상으로 쉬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슈니아빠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저희 형과 함께 갑작스럽게 분만을 진행하게 되는 경우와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갑자기 NICU에 입원해야 되는 경우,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뤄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 중에서 굉장히 흔한 질환이고 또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께서 걱정하시는 한 가지 질환이 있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 질환은 바로 티티엔이라고 부르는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 혹은 일과성 신생아 빈호흡이라고 부르는 질환인데요. 만사가 혹은 만삭이 거의 다 되어서 태어난 후기 조산아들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주수 다 채워서 태어났는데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또 많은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질환이에요. 이 질환의 특징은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별다른 문제 없이 숨을 계속 헐떡인다는 건데요. 숨을 헐떡이는 증상 자체는 이, 삼 일 안에 호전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냥 안심할 수만은 또 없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폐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아기의 폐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랑 태어날 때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해해야 이 질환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일단 우리 몸의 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폐포라는 포도송이 같이 생긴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이 폐포들이 모이고 모여서 우리 폐를 이루는 건데요. 이 폐포가 여러 가지 질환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폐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뱉기 위해서는 이 폐포라는 곳이 건강해야 이곳에서 가스 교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이 폐포 안에 액체가 꽉 차 있어요. 보통은 저희가 그냥 양수로 꽉 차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태아의 폐포 자체가 액체들을 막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양수와 태아가 만들어낸 물들이 꽉 차 있는 게 태아의 폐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이 물을 모두 뱉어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엄마한테 진통이 생기게 되면 아기가 그 진통 신호를 받아서 신기하게 그 폐포가 액체를 만들어내는 모습에서 갑자기 물을 쫙 흡수하게 되는 모드로 뿅 하고 바뀌게 됩니다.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엄마가 진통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아기가 폐 속에 있는 물을 쫙 흡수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제 탄생을 하게 돼서 밖에서 이제 앙 하고 울게 되면 그때 물이 쫙 나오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폐 속에 있었던 물이 한 백 밀리리터까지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신기한 변화를 통해서 이 백 밀리리터라는 물을 뱉어내고 흡수를 잘 해야 우리 아기 폐 속에 공기만 꽉 차 있고 숨을 잘 쉬게 될 수 있는 건데, 즉 태아일 때 폐포 안에 있던 물이 다 빠져나가지 못하게 돼서 생기는 질환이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 티티엔이라고 부르는 질환인데요. 이 폐포 안에 물이 남아있게 되면 물이 있기 때문에 숨쉬기 힘들어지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물을 정해진 길로 쫙 흡수해서 혈관으로 쫙 보내줘야 되는데 그 물들이 그 폐포의 얇은 피부 사이로 막 들어가요. 그래서 폐포 자체도 띵띵 붓게 되고 그 안에 물도 차있게 되니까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잘 되지 않으면서 숨쉬기 힘들어지는 질환이 바로 이 질환인데요. 숨을 쉬기 힘드니까 당연히 숨을 빠르게 쉬게 되죠. 이렇게 빨리 숨을 쉰다고 해서 빈호흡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약한 호흡곤란 증상도 보이게 됩니다. 이 질환은 생각보다 흔해가지고요. 출생아 천 명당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에 걸린 아이들은 숨이 가쁘고 숨을 빨리 쉬게 되는데 이 분당 육십 회 이상으로 쉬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laughs> 호흡곤란의 증상은 코를 좀 벌렁거리거나 아니면은 좀 끙끙대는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갈비뼈가 쑥쑥 보이게 이렇게 숨을 쉬게 되는데, 이런 호흡곤란 증상들이 다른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이나 폐렴 같은 다른 질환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게 나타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들은 보통 이에서 삼 일 안에 좋아지게 돼요. 부모님들께 이 질환에 대해서 설명드리다 보면 어, 이, 삼 일 안에 좋아지는데 왜 입원해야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삼 일 동안이라도 숨쉬기 힘든 거, 그거 굉장히 힘든 거거든요. 특히 신생아 아이들은 이 숨 쉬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근육 운동이에요. 평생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근육 운동인 거죠. 근데 이거를 일 초에 한 번 이상씩 계속해라 라고 하면 아이들은 자칫하다가 숨 쉬는 게 힘들어 지쳐버려서 숨 쉬는 걸 멈추게 됩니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 보조를 하는 치료를 꼭 해줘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숨을 헐떡이게 되면 수유를 못 하겠죠. 아이들이 수유를 잘 못하게 되면 탈수도 생기고 저혈당도 생기고 전해질 이상도 생기고 체중도 계속 빠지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더 심각한 상황으로 빠지기 전에 저희가 영양 공급도 도와줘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은 지금 숨쉬기 힘든 게 과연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 때문인 건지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는 다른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 때문인지 폐렴이나 패혈증 같은 질환 때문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검사를 해봐야 돼서 이 질환이 강력하게 의심된다고 하더라도 엔아이씨유에 입원해서 검사하고 아이를 치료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저희가 신생아실에서 조금 지켜보다가 엔아이씨유로 가냐면요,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호흡곤란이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경우에도 태어나자마자 직후에는 호흡곤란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랑 비슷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입원시키지 않고 기회를 좀 주는 거예요. 몇 시간만 산소 주면서 지켜보다가 좋아지면 신생아실에서 지내는 거고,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으면은 저희가 엔아이씨유로 옮겨서 아이를 검사하고 치료하게 되는 겁니다. 호흡곤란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교과서적으로는 여섯 시간 이내에 검사를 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병원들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보통 병원들에서 네 시간 이상을 지켜보지는 않고 엔아이씨유로 옮기거나 아니면 엔아이씨유가 있는 병원으로 전원을 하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태어나서 몇 시간 동안 그냥 있다가 갑자기 아기를 옮겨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시는 거예요. 이게 다 최대한 NICU로 입원시키지 않기 위한 의료진들의 노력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잠깐 말씀드렸지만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과 구분해야 되는 다른 질환들이 있어요. 그럼 감별해야 되는 질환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대표적인 거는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도 있고요, 선천성 폐렴도 있어요. 그리고 패혈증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아이들이 패혈증이 있을 때 이상하게 호흡곤란 증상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는 산전진찰에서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선천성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태어나자마자 호흡곤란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입원해서 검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검사는 어떤 것들을 하냐면 일단 산소포화도 모니터링을 하겠죠. 그래서 산소포화도가 잘 나오는지 측정을 할 거고, 그리고 엑스레이를 찍어봅니다. 이 엑스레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모습이 폐렴하고도 다르고요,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랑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티티엔은 엑스레이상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모습을 보이거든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쫙 펼쳐지는, 마치 우리가 햇님을 보면 이 햇살이 쫙 번지는 것 같은 모양의 그런 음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걸 저희가 sunburst appearance라고 부르는데, 이런 특징적인 모습 덕분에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패혈증을 감별하기 위해서는 혈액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변 검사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염증 수치들이 올라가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한 다음에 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지 않다라고 하면 저희가 폐렴이나 패혈증 때문에 아이가 호흡곤란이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또 그렇게 혈액 검사하면서 가스 검사라고 이제 산소랑 이산화탄소 이런 걸 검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아이가 호흡곤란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도 체크해봐요. 그래서 다른 원인에 의한 호흡곤란이 아니고 티티엔이 맞다라고 하면 저희가 들어가는 치료는 거의 딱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산소 치료인데요. 보통은 양압기 치료까지도 필요가 없고 산소만 겉으로 흘려줘도 좋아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이 아이에 따라서 호흡기 치료 방법은 달라지게 됩니다. 다행히 이 질환은 폐렴이나 신생아 호흡곤란 증후군보다는 증상이 약하기 때문에 가벼운 호흡 보조만 해줘도 아이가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치료는 바로 영양 공급인데요. 아기가 숨을 막 헐떡일 때 그때 수유를 하게 되면 숨차서 잘 못 먹기도 하고 이 숨이랑 먹는 거를 조절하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폐렴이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입이나 코로 관을 넣은 다음에 그 관을 통해서 수유를 하는 경관 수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액 치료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영양 공급을 잘 해주면서 호흡 보조를 해주면 다행히도 별 후유증 없이 잘 낫는 게 바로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이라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보통 예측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한데요. 통계학적으로 더 많이 생기는 조건들이 있어요. 일단은 아기들의 폐가 엄마 진통이 딱 오게 되면 폐포가 액체를 만들다가 흡수하는 모드로 쫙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통을 느끼지 못하고 제왕절개를 한 경우에는 미처 폐포가 변신하지 못해가지고 이런 질환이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진통이 너무 오래 가도 또 이 질환이 생긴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몸이 참 어렵습니다. 이게 로봇이나 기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진통이 없어도 문제고 너무 길어도 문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게 이 산모분이 임신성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아기에게 이 질환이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요.
임신성 당뇨가 있으면 아기들이 크게 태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기들이 저혈당도 잘 오게 되고요. 그리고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이 생겨서 호흡곤란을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크게 태어난다고 무조건 좋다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이 질환이 생기는 걸 딱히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엄마 아빠가 특별히 뭘 잘못해서 아이에게 이런 질환이 생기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 때문에 이 질환이 생긴 게 아니다 라고 제가 열심히 설명드려도 아기가 엔아이씨유에 들어가게 되면 아기를 만날 수 없고 아기가 힘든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니까 당연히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는 거, 그리고 생각보다 흔한 질환이라는 거, 그리고 입원해서 그렇게 힘든 치료를 받지 않는다는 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우리 아이가 이 질환 때문에 입원했던 적이 있었거나 아니면 지금 입원해 있는 아이가 있는 경우에도 마음이 조금 놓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드렸던 이유들 때문에 아기가 신생아실에 잘 있다가 갑자기 엔아이씨유로 전원 간다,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것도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도 저는 유익하고 정확한 건강과 육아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